같은 온라인 사업이라도 흔한 도매매나 이런 방식이 아닌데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방식이라 기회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하는 방법이 사실 정말 별거 없거든요. 너무 쉽고 또 오 분 만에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까 부업으로도 상당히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단계, 이것만 그대로 반복하시면 무조건 매출 납니다. 부업으로 뭐 순수익 백만 원을 버시려면 정말 늦어도 세 달 안에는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좀 세 달도 제가 넉넉하게 말씀드린 거고, 제가 봤던 분들은 다 두 달 안에 <laughs> 벌어가셨어요.
온라인 시장이 레드오션이라는 말도 많은데 정말 지금 해도 될까요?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든 오 분이면 가능한 방법이면서도 아직도 쿠팡에 이렇게 팔고 계신 분들 저희 말고는 못 봤어요. 이렇게 이 시장이 아직 블루오션이라서 뭐 초보분들, 주부분들, 뭐 컴맹까지도 무조건 다 가능합니다. 오늘은 퇴근 후에 하루에 딱 두 시간만 활용해서 월 백만 원 이상의 부수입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자면요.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업은 바로 쇼핑몰 위탁 판매입니다. 근데 잠시만요. 여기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위탁 판매? 아, 듣기만 해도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 온라인 쇼핑몰? 이거 뭐 삼, 사 년 전에나 통했던 거지. 지금은 레드오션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드실 텐데요. 일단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이 두 가지에 대한 답변을 시원하게 드릴게요. 일단 쇼핑몰 위탁 판매가 뭔지 이해하실 수 있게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쿠팡에서 물건을 판매할 거라고 가정했을 때 저희가 평소에 잘 이용하는 뭐 로켓 상품도 있을 거고 뭐 브랜드 공식 판매처도 뭐 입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런 상품들은 최저가가 대부분일 겁니다. 하지만 모든 상품들이 이렇게 판매되고 있진 않겠죠? 어, 상품을 잘 찾다 보면 생각보다 뭐 로켓 배송이 없거나 타 마켓에 비해서 비싸게 팔고 있는 상품들을 은근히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이때 저희는 이런 상품들을 찾아서 타 마켓에서 최저가를 구매한 뒤에 쿠팡에서 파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럴 때 또 주시는 질문들 있죠?
물건은 저희가 구매를 하고 그럼 배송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뭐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주문을 하듯이 뭐 최저가 마켓에 뭐 주문을 넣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물건을 저희 판매자가 직접 배송하지 않고 저희가 주문한 해당 업체에서 배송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을 미리 사입할 필요가 없어서 리스크가 없는 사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결제할 신용카드만 준비되어 있으면 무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정말 누구나 쉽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여기서 또 다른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거 뭐 유튜브에서 보니까 너무 많이 알려줘서 뭐 지금 진입해도 초보자들은 어렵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의견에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엔 최근 삼 개월에 시작하셨던 제 주변 분들만 봐도 뭐 직장인, 주부, 초보자 이렇게 할 것 없이 다 매출을 내신 걸 제가 직접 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려드릴 건요, 이게 지금 잘 알려진 뭐 도매매라든지 해외 구매 대행 방식이 아니라 국내 위탁 판매 방식인데요. 그 중에서도 정말 잘 팔리고 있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유명해지지 않은 경쟁력 있는 알짜 상품들을 찾는 방법만 알면 돼요. 그러면 그 뒤에 뭐 상품 등록이라든지 판매하는 건 금방금방 잘하실 수 있거든요. 저는 뭐 주변에서 구매 대행이나 뭐 스마트스토어, 뭐 도매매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은 나름 많이 계시는데 또 쿠팡을 통한 국내 위탁 판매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네이버나 다른 마켓에서는 이미 최저가 경쟁으로 심화되어 있는 상품들이 쿠팡에 검색해보면 막상 아직 많이 없는 경우를 발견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상품을 저희가 팔아야 해요. 특히 쿠팡은 몇 년 전에 저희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최근까지 꾸준한 성장을 이루고 있고 또 오픈마켓 순위도 몇 년째 부동의 일 위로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다른 마켓에 비해서 판매자들이 많이 없어요. 어, 사실 쿠팡은 백 퍼센트 소비자의 편을 들어주는 운영 방식이라서 판매자에게 조금 불리한 정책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셀러들이 쿠팡에 진입하기를 꺼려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 저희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더 진입해서 선점해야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어, 쿠팡의 단점만 잘 대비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한다면 정말 장점이 많은 마켓입니다. 첫 번째, 경쟁자가 많이 없다. 두 번째, 그래서 우리 같은 초보자들이 팔 수 있는 물건이 많다. 세 번째, 그러면 스마트스토어에 비해서 가격 경쟁도 치열하게 할 필요가 없겠죠. 그 이런 것만 미루어 봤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고 쉽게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마켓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풀게 되었어요. 사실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하, 여기 곧 많은 경쟁자들이 따라붙겠지. 조만간 대비를 해야 되나?
이런 걱정들을 일 년 전부터 했었는데 어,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일 년 동안 해오면서 뭐 제가 이 시장이 많이 포화되었다? 라는 느낌은 오히려 아직까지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경쟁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궁금해요. 왜 다들 아직까지 안 하시는지. 일단 제가 다루고 있는 카테고리가 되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성격이 매우 다른 농산물, 화장품 이 두 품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해드릴게요. 사실 저는 요리에도 관심이 없었고 회사에도 쌩얼로 다녔던 사람인데 그래서 이 두 품목에 대해서 정말 지식이 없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솔직하게 컴퓨터 키보드만 칠 줄 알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뭐 농산물 반품이 많을 거야. 아니면 뭐 화장품 무슨 자격증이 필요한가? 유통계약을 정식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근데 이렇게 진입장벽이 높을수록 훨씬 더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극복하신 분들은 에휴, 월 백만 원이 뭐예요. 저처럼 월 천만 원 이상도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이건 지금 저도 아직까지 하고 있는 방식이라서 제 이름 걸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될지 이제 네 단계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어, 일단 팔릴 만한 제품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저는 오픈마켓별 베스트 상품을 자주 보는 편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구월이 되면서 좀 보습 관련된 제품을 팔기 시작하네요. 핸드크림, 뭐 아이크림, 수분크림 이런 것들. 그래서 지금 뭐 핫한 키워드들 중에서도 뭐 탈모, 기미, 보습 뭐 이런 것과 관련된 모든 키워드들을 list up 해놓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각 마켓별로 이 키워드들을 검색해 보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지금 베스트나 상단에 이런 브랜드가 있다는 것은 지금 올리면 팔릴 만한 상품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반증하게 되는 거고, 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상품을 찾는 거죠. 이게 다 수요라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반대로 이 상품이 쿠팡에 얼마나 팔고 있는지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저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면 올립니다. 첫 번째, 로켓 배송이 없는 상품이고 아니면 내가 설정한 마진이 최저가인 경우예요. 음, 사실 뭐 쿠팡에는 로켓 배송 상품만 제외하면 생각보다 뭐 상품들이 타 마켓에 비해 비싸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이런 상품을 찾았다면 이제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거 진짜 오 분 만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상세 페이지를 꾸민다든지 또 어떠한 부연 설명을 붙이지 않아요. 그렇게 해도 팔린다는 걸 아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만 하시면 상품을 등록한 뒤에 빠르면 두 시간 안에 팔리는 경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어렵지 않거든요. 처음 하시는 분들도 뭐 한 시간 기준으로 두 개, 세 개는 거뜬히 하시고요. 컴퓨터를 잘 하시거나 숙달되신 분들은 오 분에 한 개씩 올리시더라고요. 말 그대로 이건 수동 닥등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또 상품을 이렇게 대충 올려도 팔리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네, 팔려요. 진짜 팔립니다. 여기 물건을 사러 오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뭐 광고라든지 외부 매체를 통해서 이 상품을 이미 살 거라고 결심하고 검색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거기다가 검색을 하니 제 상품이 최저가이기 때문에 저한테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상세 페이지를 꾸미지 않아도 잘 팔리는 겁니다. 사실 처음에 제일 어려워하는 게 소싱이라고 하거든요. 팔릴 만한 상품을 찾는 게 처음에 쉽지 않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힘들더라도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찾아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상생활에서도 뭐 길 가다가 관련 제품을 파는 곳이 나왔다. 무조건 들어가서 보고 공부하세요. 저도 직장인 부업으로 시작하면서 이 방식으로 상품 등록 노가다만 한 일 년을 했을 거예요. <laughs> 다른 지식들이 없어도 돼요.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단계만 그냥 반복만 하시면 그냥 하시더라도 사실 매출이 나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혹시 대표님께서 성공시키셨던 아이템 하나 있으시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아, 이거 좀 말씀드려도 되나? <laughs> 제가 처음에 수익을 제일 많이 봤던 아이템이 핑거 라임이에요. 사실 이건 아직도 쿠팡에 많이 없습니다. 저는 처음에 핑거 라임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단지 베스트에 있는데 쿠팡에는 없어서 제가 올렸단 말이죠. 근데 초보였어서 그때는 어떤 객관적인 뭐 기준도 없이 일단 올렸던 건데 얼떨결에 이거 하나로만 하루 매출만 백만 원이 넘었었어요. 일단 팔리니까 신나고 너무 재밌어서 그때부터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이게 왜 팔렸지부터 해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하다가 이 키워드를 찾았고 이게 왜 요즘 팔릴까? 이런 원인들도 좀 분석해보기 시작하면서 이 팔린 경우 하나하나가 자연스럽게 그 다음 상품을 등록하는 어떤 저만의 기준의 척도가 되었죠. 저도 안정적인 매출 궤도에 오르게 된 게 삼 개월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세 달이라는 게 초보자들의 입장에서는 생각하면 정말 길고 힘든 시간일 수도 있는데 사람 마음이 처음에는 열정이 넘쳐도 매출이 막상 빨리 나오지 않으면 사실 흥미가 빨리 떨어지게 되고 또 금방 힘들어지거든요. 사실 이 세 달이라는 게 여러분들의 전체 삶과 인생에서 보면 되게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삼 개월까지 집중해서 눈 딱 감고 버티시다 보면 인생에서 정말 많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꼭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